<laughs> 일단 세 대요, 네 대요. 오, what? <laughs> 오, 니들 왜 갑자기 싸우고 그러냐? 우후! <laughs> 뭐야? 갑자기 지들끼리 싸우네. <laughs> 열심히 치고받고 싸우고 있죠? 오, 야, 씨. <laughs> 내려와라, 오도가론. 야, 잠깐만, 저거 뭐야? 왜 도스기로스? 일단 머리에 올라탔을 때 얼른 녀석을 두들기 패가지고 이곳에서 몰아내는 게 저의 유일한 목적인데 왜 주변에 이렇게 뭐가 많이 있지? <laughs> 잠깐만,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어라. 뒤에 오, 뭐야? 나의 지원군들인가? 야, 휘말리지 않게 조심해라. 자식 패턴 한번 참 징하구만. 야야야야! <laughs> 넌 왜 갑자기 나한테 달려서 그러냐, 이 자식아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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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니들끼리 싸우면 돼, 그거 이제. <laughs> 쟤 가네? 이게 바로 마비 덫이라는 거야. 알아보겠어? <laughs> What the fuck? <laughs> 야호! 오, 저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지? <laughs> 멍청한 놈들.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겠구만. <laughs> 뭐야, 얜 죽었어? 뭐지? 그냥 해머 몇 번 휘둘렀더니 리오레우스는 그냥 그대로 사망했고요. 알아서 내려왔고요. 브레스! <laughs> 정신 나간 놈 저거. 헤이! 씨. 야, 죽겠다. 그 와중에 독이라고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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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지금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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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<laughs> 거의.
둘, 셋. 아, 두 마리 잡는 거 별거 아니구만. 생각한 것보다 너무 많이 맞았는데? 야, 넌 또 뭐야? 네대요. 안 자라프 왔네? 우와우, 야, 야, 야. 당신 왜 그래? <laughs> 야, 씨, 넌 왜 나한테 그래? 와우, 씨, 저 뭐야? <laughs>
相棒、手強そうな飛竜です。
바젤기우스.
異様な鱗はあまりにも危険ですよ。
<laughs> 정신 나가도. <laughs> 아직? 되니? 나가도 돼? <laughs> 오. <laughs> 오, 저거 뭐야? <laughs> What the fuck? <laughs> 너도 왜 왔냐? <laughs> 원래? 안자라프 어디 갔지? 갔네? <laughs> 오우야, <laughs> 씨. 뭐 또 왔는데? 안자라프네? 씨. 아! What the fuck? <laughs> 미친. 아니, 방금 봤어요? <laughs> 아니, 안자나프에 바젤기우스에 와, 정신 나간 놈들 어디 그 한 자리에 다 모이냐? <laughs> 아, 왜 진짜 넌 아까부터 왜 같이 계속 같이 있냐? <laughs> 내가 원하는 건 푸케푸케인데 자꾸 같이 있네. 안자나프다. 또 안자나프 있는데 푸케푸케 있고. 왜 올라가? <laughs> 뭐야, 둘이 또 싸우러 가? 야. 또 내려가고요. 왕! 됐어. <laughs> 완벽해. 위치 좋고 탑승! <laughs> 뭐 올라오는데? <laughs> 와우! <laughs> 뭐 나왔다. 디아블로스. 오, 왜 미친. <laughs> 안자나프 도망가는 거 보이세요, 저거? <laughs> 아이, 잠시만요. 와우. 오, 넌 누구세요? 아!
그만해, 이씨. 달! <laughs> 피할 시간은 좀 줘. <laughs> 역시 위풍당당하구만. 뭐야? <laughs> 니들은 또 왜 둘이 같이 와가지고 난리요? 뭐지? 쟤는 왜 갑자기 배 깔아두고 날 뭐하는 거지? 뭐하는 거요, 저거? 왕! <laughs> 정신 나간 놈. 와, 씨, 그럼 지금까지 그 지친 기색도 거의 안 보이고 계속 싸웠단 말이야? 밑에 뭐가 온 것 같은데? 오메 세상에. <laughs> 너희들끼리 싸워. 오우, 폭발까지. <laughs> 데미지 기가 막히게 막혔겠구만. 왕! <laughs> 저. 하이! 신나게 싸우구만. <laughs> 요. 아씨. 아, 너 또 왔니? 너희들끼리 싸워. 아이, 쟤는 왜 자꾸 나 있는 데로 와가지고 난리지? 왜 이러는 거야, 대체? 아, 그만해. 아이, 너 또 왜 왔냐, 진짜. <laughs> 너 정신 나간 놈, 저 아까부터 왜 난리야, 와가지고. <laughs> 정신 나간 놈. 아니, 왜 가만히 자리 있다가 저쪽에서, 응? 왜 꼭 일로 와가지고, 응? 뭐야, 뭐야, 죽은 게 아니었네? <laughs> 너 근데 왜 여기서 자고 있니? 뭐야, 왜 여기 위에 올라가고 있어? <laughs> 미쳤어? 아, 너 또 왜 일로 와, 이씨. 아, 저 리오레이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, 저거? <laughs> 왜 자꾸 일로 와? 야, 저리 가, 이씨. <laughs> 아, 쟤도 참 특이해, 진짜. <laughs> <laughs> 아, 아깝다. 토벌이 아니라 포획을 하고 싶었는데 이번엔. 25분. 리오레이아만 아니었으면은 좀 더 빨리 잡았을 텐데. 아, 리오레이아. <laughs>